안녕하세요. 10만 둥근힘 가족 여러분, 건강하시죠? 둥근힘은 여러분이 치유와 회복을 위한 아주 쉽고 간단한 운동입니다. 또한 효과도 좋습니다. 이걸 잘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원래는 밖에서 기공 운동을, 기공을 좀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밖에가 아직 바람도 많고 여의치 않아서 그냥 안에서 증상별로 이루어지는 것을 하겠습니다. 증상별로. 그래서 오늘은 사람이 마음의 법칙이 있고 육신의 질서가 있습니다. 마음의 법칙에는 우리가 마음이 항상 안정되면은 호흡을 몇 번 하느냐? 18회를 해요. 18회. 파도도 1분에 18회를 철석철석 변동 없이 칩니다. 사람은 마음에 따라서 그 환경에 따라서 호흡이 좀 달라져요. 호흡수가. 화를 낸다든지 뭐 역정을 낸다든지 이럴 때는 호흡이 좀 빨라지고, 우리가 이 수련을 한다, 뭐 마음의 안정을 시켜야 된다 할 때는 호흡이 일정하게 18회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거의 곱배수는 36.5. 이거는 우리 무엇입니까? 1년 365일 있듯이 365는 36.5도 체온입니다. 체온이 36.5도가 일정하면은 면역력은 절대로 떨어지거나 변동이 없습니다. 근데 열이 올라가면 면역력이 떨어지는 것이죠. 또 반대로 면역력이 떨어지면 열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기 걸리거나 요즘 코로나 이런 시대에 열이 올라간다 그러면은 아, 면역이 떨어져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기들을 하죠. 그래서 항상 호흡이나 운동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을 안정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마음을 어떻게 붙잡느냐, 그게 굉장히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을 하고 여러 가지 호흡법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명상이라든지 이런 걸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거의 곱배수는 우리 맥박입니다. 맥박.
일정하게 72, 3회, 물론 한 80회도 합니다. 근데 우리가 마음이 일정치 않으면 90회, 100회 하게 되죠. 그래서 모든 그 마음의 법칙이 무너지고 그렇게 됨으로써 몸의 질서가 깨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독이 나고, 독은 만병은 일독에서 일어난다고 합니다. 한 가지 독이 몸에 쌓이면 여러 가지 병을 유발시킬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항상 제일 중요한 게 마음의 법칙을 안정되게 하고 마음을 또 몸의 질서를 바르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우리가 운동해야 되는데 무슨 운동, 어디서 누구한테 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마음이 안정되면 항상 긍정의 사고가 생기는 것이죠. 그랬을 때 우리가 행복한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항상 플러스의 길을, 나는 일이 참 잘 된다, 돈도 잘 벌린다, 병은 안 걸린다, 병이 들어왔으면 다 내보낸다, 여러 가지 병이 있으면 내가 참 병이 나았다, 이런 강한 플러스의 기를 자꾸 내셔야 됩니다. 플러스의 기를 내고 그때 다시 행복감을 갖게 되고, 그때 또 감사, 매사에 우리 하늘에 감사하고 부모님께 감사하고 매 동료들에게 감사하고, 감사한 마음이 항상 있으면 우리 몸속에는 플러스의 기가 가득 차기 때문에 어떤 질병으로부터 고통을 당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플러스의 기를 항상 내시고 183672를 항상 마음속에 두십시오. 호흡도 안정적이고 체온도 36.5도 안정적이고 또 맥박도 70회에서 한 80회 정도 될 수 있도록 항상 플러스 기를 내시면 여러분들은 건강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육신의 법칙을 제가 도와주고 본인은 마음속으로 이거 닿는 곳에 장기를 항상 사랑하는 마음. 예를 들어서 내가 고양이를 좋아한다면 고양이를 좋아하는 것보다 더 내가 오늘은 흉추 1, 2, 3, 4번 심장, 폐, 기관지, 인두, 인두는 이 목구멍 얘기입니다. 인두, 간을 지배하는 흉추 1, 2, 3, 4번을 케어를 하는 방법을 본인이 하기도 하지만 타인이, 그러니까 부부간에 항상 서로 이걸 잘 보시고 하시면 서로가 해주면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이 프롭은 항상 우리 회원들은 그렇습니다. 신랑보다 가깝고 마누라보다도 가까운 친구라고 그렇게 될 정도로 여러분들이 부부간에 잘 이걸 한번 실행 한번 해보시죠. 한번 오늘 누워보십시오.
이렇게 놓고 그걸 일로 주시고, 자, 그걸로 놓고 누우세요. 이쪽으로 반대로. 자, 이렇게 되시면 잠깐만요. 1, 2, 3, 4번 등 똑바로 펴시고 1번, 2번, 3번, 4번. 1번은 보통 대추혈 이쪽을 얘기하는데 여러분들 감기 들리면 여기가 차가워지는 것입니다. 감기 들리면은. 그러면 그래서 여기를 따뜻하게 해주고 불룩한 걸 쭉 빼주고 전에보다 많이 빠졌죠? 자, 이번엔 이렇게 누우십시오. 반드시 이 후두골, 쉽게 말해서 뒤통수가 여기 딱 닿아야 됩니다. 이렇게 닿으면 저 작용점은 흉추 4번, 3번에 걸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부부간에는 손을 마음대로 어디든지 대도 괜찮습니다. 부부간에는. 집에서 부부간에 하세요. 잘 관찰하십시오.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양반도 여기가 좀 약간 볼록한 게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앞으로 더 빠져야 됩니다. 이게 더 빠져야 여기가 부유방이 좀 빠져야 이쪽이 살이 더 빠지고, 그랬을 때 이 팔굽에 이 물이 빠지는 것입니다. 지방이. 그랬을 때 여러분들 이제 하절기 들으면 이 소매 없는 이런 티셔츠를 입어도 보기 싫지 않고, 그러면 여기 살이 빠지고 여기 물이 좀 빠지고 여기 물이 빠지면 아주 예뻐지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잘 보세요. 이분의 이게 임맥이라고 그래요. 정중선. 정중선과 나의 정중선을 똑바로 맞춰서 살짝 일어나 가지고 내 손을 여기다 살짝 대세요. 이걸 누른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내 몸이 살짝 가줍니다. 이렇게. 내 몸이 이렇게 가면 무게가 중력도 있지만 모든 중력이 플러스가 돼서 저 아래 확장됩니다. 이게 가슴이 확장되고, 그래서 내 몸을 좀 살짝 이렇게 움직여 주십시오. 이렇게 팔을 움직이지 말고 내 꼬리뼈를 움직인다 생각하시면 이 양반은 여기가 확장되고 여기가 오그라들지요. 그리고 우리가 폐가 안 좋다, 그 기침, 뭐 기관지가 안 좋다, 그렇게 되면 이 부분에 있는 근육이 다 긴장됩니다. 이 부분에 이 근육을. 그래서 이것을 손끝으로 슬쩍 이렇게 문질러줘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주고, 갈비뼈 방향으로 이렇게 문질러주면 아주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긴장됐던 근육이 풀어져야 호흡 18번 하는 중에 한 호흡 한 호흡 하면서 이완 수축 이완 수축 이 작용이 잘 됩니다. 그랬을 때 폐가 튼튼해지고 그 심장이 스페이스가 넓어지고 또 기관지도 확장, 기관지도 아주 정상적으로 되고 또 인두나 이런 데로 가는 신경이 발동됩니다. 지금 이렇게 했을 때는 1번, 2번, 3번, 4번까지 신경이 발동되는 것입니다. 신경은 모든 근육은 신경의 지배를 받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허리가 부러지면 다리를 쓸 수 없듯이 이 모든 신경이 발동됐을 때 여기 근육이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1번, 2번, 3번. 자, 이번엔 조금 또 내려가시고 조금 내려가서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자꾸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잘 문질러 주시고 손을 올려 보십시오. 손을 이렇게 되면 어떤 기구가 있으면 좋은데 그냥 이런 데 주먹을 쥐어서 이렇게 이렇게 긁어주면 응?
동그란 걸로 해. 볼.
뭐라?
볼로.
자, 이렇게 해서 쭉쭉 긁어주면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프롭을 갖고 있는 분들 중에서는 볼이 있어요. 볼로 여기를 이렇게 긁어주시고 양쪽을 이렇게 긁어줘서 호흡할 때마다 이 근육이 올라왔다 내려왔다 올라왔다 내려왔다. 여기는 이렇게 전후로 이렇게 전후로 이렇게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세 번에 걸쳐서 또 네 번에. 그런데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힘이 중력이 달라져, 균형이. 그러니까 항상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선과 내 요 선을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 팔은 앞으로 좀 이렇게 가졌을 때, 등도 이렇게 구부러지면 안 됩니다. 손으로 누르는 힘이 아니고 무게를 살짝 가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러고서 내 꼬리뼈를 흔들흔들 해주면 균등하게 교정이 되는 것이죠. 이런 건 아주 고급 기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밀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가슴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해주면 더욱 좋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번 더 내려가 주시고.
이거를 빼요, 위로.
자, 이때는 또 손을 한번 줘보세요. 손을 주면 무릎 세우시고, 그렇지. 이때 서로 손을 맞잡으세요. 맞잡고 슬쩍 당기세요. 당기게 하고 탕. 근데 당길 때, 상대방이 당길 때 내 등을 똑바로 피세요. 그래야 꼼짝 못합니다. 근데 내 등이 이렇게 굽어지면 내가 딸려가. 그러니까 항상 나는 가만히 있지만 흉추 7번을 이렇게 밀어주면 됩니다. 그랬을 때 제일 안정되게 무게가 이 사람 흉추 1번, 2번 이쪽으로 옮기게 되죠. 또 아니면 손 올리시고 손을 꽉 지키세요. 팔을 딱 펴고 이런 상태에서 이걸 잡아 당겨도 좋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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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탁 놔주시고 다 또 당기고.
또 당기고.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이렇게 또 대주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손이 이렇게 닿는 부분, 여기가 견정입니다. 견정, 어깨견, 우물정, 쏙 들어간 곳이 있어요. 여기서 살짝 대고, 네, 이때 손으로 밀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등을 이렇게 밀어주면 아주 이 사람이 아프지 않고, 긴장된 승모근, 어깨 근육 이런 게 잘 풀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폐, 심장, 기관지, 인두, 또 간 이런 데를 지배하는 신경을 발동시켜 줍니다. 신경을 발동됐을 때 이 주변에 있는 근육, 또 물론 등에 있는 승모근도 이렇게 돼 있으니까 잘 풀어집니다. 이렇게 긴장됐던 게. 근데 모든 사람들이 엎드려 놓고 이런 행위를 해요. 근데 우리는 풀업이라는 게 있어서 풀업이 놓고 이렇게 해주면 힘 전혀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효과는 훨씬 더 나았지요. 이렇게 해주고 다시 한 번 더 손 올려주시고 이렇게 해서 하나, 당기시고 또 한 번 더, 한 번 더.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해서 앉아 보십시오. 잘 보세요. 지금 이 뒤 부분은 목이 숙기 때문에 여기가 앞으로 구부러지는 것입니다. 흉추 1번, 2번, 3번은. 그래서 목이 여기에 있어야 되는데 목이 조금 앞으로 가면은, 앞으로 굽었다면은 여기 이렇게 요만큼 편차가 생기죠. 편차 생긴 만큼 목에서 좁아져 가지고 폐, 심장, 기관지, 인두, 간 이런 데로 가는 신경이 자꾸 바보가 되는 것이죠. 신경이 항상 긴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와 동시에 뒤 승모근도 항상 뺑뺑하게 긴장되죠. 그러니 앞에는 이렇게 오그러들어서 마치 우리가 극장에 갔을 때 깜깜한 데 있으면 밖에 있을 때는 잘 걷다가 엉금엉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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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것처럼 이런 부분은 계속 이렇게 긴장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에서 부부간에 서로 앉아서 아픈 거 이거 누구한테 아프다고 하면은 듣기만 싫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이 자꾸 스스로 가족끼리 이렇게 해주면 여러 가지로 건강해지고 의료비 줄어들고 아주 아까 마찬가지로 아프다 아프다 나 죽겠네 죽겠네 하면 진짜 죽는 거예요. 나는 아주 이렇게 해서 몸이 거뜬해졌다, 병이 다 낫다, 아주 행복하다, 아주 고맙다 이런 생각을 했을 때 여러분들은 내 몸속에 마음속에 모든 병기가 쑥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자, 항상 행복한 마음과 즐거운 마음, 감사하는 마음을 항상 가지십시오. 고맙습니다.